안녕하세요. 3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서울시 금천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차기 정부가 윤석열 정부로 확정되면서 부동산 정책 추진 방향의 대대적 수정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특히 공약으로 세부담 완화를 내세웠던 만큼 새 정부 임기 전까지 다주택자들은 내놨던 매물이 일부 회수하거나 우선 상황을 지켜보자는 쪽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와 함께 생애 최초 등 무주택 실수요에 대한 대출 규제 완화도 공약한 만큼 대출 여력 확대 가능성에 수요층 대다수도 당장은 거래에 쉽사리 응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수도권 전세시장은 주요 지역에 물건이 쌓이면서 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임대차 3법 개정과 민간 임대주택 사업의 정상화 등을 공약했지만 여소야대 구도에서 단시일 내법 제도가 변경될 가능성은 낮습니다. 이 때문에 당장의 전세시장은 정치 이슈와 상관없이 입주 물량과 기존 물건의 수급 요인에 따라 등락을 반복할 전망입니다. 금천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0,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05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135.5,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이번 주 역시 관망 상태의 아파트 시장으로 가격은 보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KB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KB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0.01% 낮은 상승률로 보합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경기도는 전주 대비 0.01%를 기록했으며 전세는 0.0% 보합을 보였습니다. 수도권 매매는 0.01% 미미한 상승에 그쳤으며 광역시에서는 광주는 0.15%, 부산은 0.05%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대전은 마이너스 0.12%, 대구는 마이너스 0.07%가 약간 하락하는 등 보합권에서 소폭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52.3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많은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 금천구 전체 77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643개로 지난주 대비 79개 증가하였습니다. 4개 단지에서 매물 4건이 가격을 올리고 5개 단지에서는 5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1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독산동, 금천이랜드 해가든의 101동 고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0억에서 10.5억으로 0.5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독산동 롯데캐슬골드파크 1차의 108동 중층 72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2.1억에서 12.2억으로 0.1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독산동 백운의 1동 8층 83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5.7억에서 5.5억으로 0.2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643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359개, 55.83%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121개, 18.82%, 동일 매물은 30개, 4.67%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12.4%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463개, 72.01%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22개, 3.42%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25개, 3.89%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14.28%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서울시 금천구 77개 아파트 단지에는 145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62개 평형에서 42.76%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27.59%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5.69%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시 금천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독산동 롯데캐슬골드파크 1차 평당가가 4,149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독산동 금천 롯데캐슬골드파크 3차 주상복합 평당가가 4,122만원으로 2위, 독산동 롯데캐슬골드파크 2차 주상복합 평당가가 3,965만원으로 3위, 시흥동 무지개 평당가가 3,844만원으로 4위, 이어서 독산동 e편한세상독산더타워, 주상복합, 시흥동 남서울힐스테이트, 시흥동 건영 1차, 독산동 금천이랜드 해가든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시 금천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